세상을 다스리고 백성을 구하는 리더의 이야기, 경세제민촉의 차윤아입니다. 예술과 함께 성장하는 도시, 그 속에선 얼마나 많은 상상력과 창조력이 피어오르게 될까요? 서울문화재단은 서울을 예술가의 도시이자 글로벌 문화도시, 문화 향유의 도시로 만들기 위해서 새로운 경영계획을 세우고 문화예술 발전에 박차를 가하고 있는데요. 오늘 경세제민 촉에서는 송형종 서울문화재단 대표이사 모시고 자세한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일상의 특별함이 되는 서울의 문화를 만들기 위해서 예술가 글로벌 시민들을 위한 문화를 책임지는.
네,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아유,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이 서울문화재단이라는 곳이 벌써 올해로 이십일 년째가 됐다고 들었어요. 그런데 아직은 어떤 곳인지 조금은 생소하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먼저 설명부터 좀 부탁드릴까요?
서울문화재단이 이제 스물한 살이나 됐는데 또 시청자들이 많이 생소하다니까 조금 반대로 서운한데요.
네.
사실 <laughs> 서울문화재단은 그동안 서울의 문화를 전체적으로 키우는데 역점을 두고 일을 하는 곳인데, 일단은 그 예술가들을 성장시키는 미션, 그러니까 예술가 도시 서울을 만드는 일이 매우 중요하고요.
네. 네.
두 번째는 그 문화 향유, 서울의 축제들, 이런 것들을 예술가들과 함께 만들어서 어, 서울 시민들에게 풍요로운 문화를 제공하는 것, 또 마지막으로 글로벌 도시 서울을 만들어가는 것, 예, 그런 역할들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어. 어. 예. 아, 정말 문화예술 쪽에서 어마어마한 곳이었군요.
그렇, 아, 그렇습니다.
저만 몰랐나 봐요. <laughs> 아마 많은 분들은 또 잘 알고 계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서울문화재단이 사실은 그 공간을 여러 구역에 한 열여덟 개 건물을 갖고 있고 일 년에 그 예술가들에게 한 천이백 건 정도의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오.
아까 뭐 제가 이제 예술 생태계 말씀드렸는데요.
네. 예.
대학을 졸업하고 어, 이런 성장 단계별로 디테일하게 예술가들을 위해서 창작 산실을 만들어가는 역할을 지난 이십 년 동안 해왔고, 그중에 쉽게 얘기하면 이번에 그 한강 작가 아시죠?
음. 네. 오. 예, 유명한.
한강 번역 작가 데보라 스미스라고, 이분도 우리 연희창작 문화센터 출신이에요.
네. 아, 그래요?
그렇게 얘기하면 쉽죠?
네.
아마 수많은 배우들도 서울문화재단 예산을 안 받고 성장했다고 얘기하기는 쉽지 않을 겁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가 오리가 밑에서 발을 수없이 졌지 않습니까?
아.
그런 것처럼 서울의 수많은 문화를 만들어내는 기초예술을 담당하고 있고요.
네. 음.
지금 우리가 방송이나 여러 어, 뭐 넷플릭스나 이런 데 나와서 수많은 그 연기자들이라든지 화가들이라든지 서울의 문화를 대중적으로 이렇게 퍼뜨려가는 사람들의 그 기초가 다 서울문화재단에서 출발했다도 과언이 아니죠.
음. 이야, 그 정도군요. 웬만한 예술가들은 이 서울문화재단을 다 <laughs> 거쳐갔다.
예, 그렇습니다.
이런 뜻으로 이해를 좀 하겠습니다.
예.
아니, 들리는 바로는 서울문화재단이 예술단체 기관장 사관학교다. 이런 음. 얘기까지 들리더라고요. 이 문화재단 출신 분들이 좋은 곳에 좀 많이 가신 것 같은데.
아, 그렇게 또 얘기해 주시니까 굉장히 과찬이신데, 서울문화재단이 직원들이 굉장히 사실은 이렇게 얘기하면 좀 그렇지만 최고의 그 행정가들이고 엘리트 기획자들입니다.
<laughs> 네. 네. 네.
그만큼 서울문화재단은 또 순환보직이어서 어, 한 가지 일만 잘한 게 아니라 뭐 축제가 됐든 지원 사업이 됐든 맡은 바 부분들이 굉장히 열심히 하는, 그러다 보니까 아마 여기서 쌓여진 노하우가 어, 우리 지역 기초문화재단이라든지 여러 재단들에서 서울문화재단 사관학교 출신들을 좀 뽑아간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어. 아니, 그러니까요. 이렇게 대단하고 어마어마한 곳에 대표이사님으로 어떻게 들어오셨을까?
음.
<laughs> 저는 좀 궁금해서 찾아봤거든요.
아, 이거, 예.
어, 연극 연출가 출신으로 예술가 경험도 좀 있으시고 또 서울시에서 문화수석인가요?
예.
또 하시면서 행정 경험도 쌓으시고 그야말로 현장이랑 또 행정 경험을 다 갖추셨는데 음. 이렇게 대표이사로 딱 취임하고 나서 어떤 목표나 다짐 같은 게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서울시에 가서 제가 바라본 문화는 정말 서울은 문화가 아, 큽니다.
음.
또 여러 자료에서도 보면 알겠지만 서울이 글로벌 뭐 세계 십 대 문화 강국이기도 하고, 그리고 또 시장님께서도 늘 문화에 있어서 서울에 공장을 세울 거냐, 문화밖에 없다.
음. 음.
늘 그런 말씀 많이 하고 하시고요.
음. 어.
어, 좋은 문화 환경을 만들기 위해서 우리가 이제 한강이라든지 정원도시라든지 또 도시의 건축물이라든지 또 단순히 그 극장이라든지 뭐 뷰티라든지 이걸 떠나서 어, 문화라는 게 굉장히 넓지 않습니까?
음. 음. 음.
이런 문화 전체를 보다가 이번 올해 이제 일월 달에 제가 이제 그 문화재단으로 왔지 않습니까?
네. 네.
근데 문화재단은 어떤 역할을 하느냐?
네.
우리가 세종문화회관이나 시향이나 아까 이런 데는 정말 우리 서울 시민들을 위해서 좋은 문화, 좋은 콘텐츠로 시민들에게 직접적 문화 복지를 해주는 것이고, 문화재단은 예술가들 아까 성장시켜야 된다 그러지 않습니까?
음. 음. 예. 음. 어.
예술가들과 함께 예술가들에게 저희가 지원을 해서 그 예술가들이 각각 좋은 작품을 만들어서 시민들에게 다가가는 거죠.
예. 아, 아, 갈 수 있게.
그래서 제가 제 방식대로 표현하자면 서울문화재단은 기차의 레일과 같은 거다. 그러면 그 기차를 어떤 기차가 다닐 거냐?
음. 음.
케이티엑스도 필요하고 그 안에는 또 완행열차도 필요하고, 우리가 가게가 백화점만 있으면은 너무 또 그러잖아요.
음. 음.
그 안에 또 작은 마트도 있고 또 동네 가게도 있고 감성이 있잖아요.
네. 음.
그래서 저마다 역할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서울문화재단은 저는 이제 서울 시민들의 전체를 위해서 어, 우리가 문화의 일상의 특별함이 되는 서울의 문화를 만들기 위해서 일상혁명, 뭐 특별함 있는 서울, 이 슬로건으로 제가 뛰고 있습니다.
어. 음. 예. 아, 그렇다면 서울문화재단에서 어떤 일들을 하고 있는지 좀 여쭤볼게요.
네.
올 가을에는 서울 어텀 페스타를 기획하고 있다고 들었거든요.
네네.
뭐 가을 하면은 이제 또 축제가 빠질 수가 없을 텐데 이 서울 어텀 페스타는 어떤 특별한 게 있는지 좀 말씀해 주시죠.
예. 네. 제가 이제 아까 현장에 와서 현장에서부터 생각을 했던 거고, 또 서울시에 있을 때 서울 윈터페스타를 삼 년 전에 문화수석으로 있을 때 오세훈 시장님께서 이제 그 생각해 내신 서울 공공에서 하는 여러 그 겨울의 축제들이 있습니다.
음. 아, 네네. 네.
디디피라든지 우리 서울관광재단에서 하는 빛초롱이라든지 광화문의 이런 행사들을 다 묶어서 서울의 가을, 겨울의 브랜드를 하나 만들어서 해외 관광객들이 서울에 혹시 춥고 이런 데에서 빛으로 만들어내는 빛의 예술을 좀 만들어보자 하셔서 삼 년 전에 서울 윈터페스타를 런칭하게 됩니다.
어, 어, 네. 음. 아, 오. 네네.
그때 이제 저는 또 현장 출신이니까 이러한 것들을 우리 순수예술 파트에도 만들어내면은 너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하게 돼서 올해 문화재단에 오면서 어, 바로 오자마자 어, 단순히 어떤 브랜드를 만든다기보다도 이 안에 이제 그 예술가들이 우리 그 서울문화재단이 그 지원하고 있는 예산이 한 현금성 예산으로 지원한 게 한 이백사십억 가까이 되거든요.
네. 어. 네. 네. 음. 음.
이 예산의 어쩌면 사십칠 퍼센트 정도가 가을에 공연, 공연과 이런 전시들을 합니다.
음. 아, 그렇군요.
예, 그래서 저는 이러한 모델을 프랑스 파리에서, 파리도 파리의 가을이라는 게 있어요.
음.
근데 저는 이제 가을은 우리가 결실의, 뭐 쉽게 얘기해서 결실의 계절이라고도 하지만 물들어가다가 굉장히 저는 그 심쿵했어요.
음. 예.
물들어가다. 그래서 공연 예술로 물들어가는 가을을 서울의 어텀 페스타에 담아내고 싶었습니다.
어. 어.
그래서 오죠.
어, 느낌이 확 오는데요? 예.
그래서 제가 지지난주에 파리라든지 아비뇽을, 프랑스를 직접 또 방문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아비뇽의 그 아비뇽 축제 유명하지 않습니까?
어.
그 도시 얼굴인 것처럼 좋은 축제 하나는 도시의 얼굴이거든요.
네. 어. 네.
도시, 좋은 건축물 하나가 도시 얼굴이듯이 잘 만드는 축제가 바로 그 문화의 수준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이제 뭐 잘하면은 서울 어텀 페스타를 보기 위해서 해외 관광객들이 일부러 가을에 뭐 한국을 찾는다던가.
그렇습니다.
네.
그렇게 돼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우리가 K컬처 해가지고 우리가 대중예술들이 우리가 선전하고 있는데, 서울의 그 대중예술들이 뭐 BTS라든지 여러 뭐 푸드까지 합쳐서 많은 문화들이 이게 어쩌다 발화한 게 아니라 그들이 한류의 원류를 찾아서 관광을 오는 시대를 만들어야 됩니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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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러면 또 혹자, 어떤 혹자들은 이게 너무 상업적인 얘기만 하는 거 아닌가 그 얘기를 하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파리의 그 가을이라는 그 축제는 천구백칠십이 년도에 만들어졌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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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asps> 그렇게 오래됐어요?
오십삼 년 됐고요.
<gasps> 와.
아까 말씀드렸던 그 아비뇽 축제는 올해 그러니까 칠십구 년, 내년에 팔십 년 됩니다.
에이. 와, 그 시절부터 그렇게 축제가 있었다는 것도 신기하네요.
그렇습니다. 그런데 서울에 서울무용제라든지 서울연극제가 사십사 년 가까이 됐어요.
어. 네. 아.
근데 이게 우리들끼리는 대학로 하면은 백오십 개 가까이 된 소극장이 있잖아요.
네.
그리고 수많은 축제들이 각기 이렇게 존재하고 있는데 이런 것들이 과연 해외에서 얼마나 알까요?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저는 통합해서 우리 예술가들이 여기에서 공연도 하고 또 해외 공연, 좋은 공연도 여기에 들어오고, 그래서 소위 장을, 장날을 만드는 거예요.
그렇죠. 음. 음. 음.
장, 플랫폼을 만드는 거죠.
<laughs> 장날을 만들어 보자.
장, 그렇습니다.
<laughs> 어.
공연에서 장날을 만들어서 여기에 해외 그 예술가도 오고 관광객도 오고 서울의 가을은 정말 특별하다.
네. 음. 어.
특별함이 있는 서울에 가보자.
네.
이런 것들이, 그래서 역시 서울의 그 문화예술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진 게 아니고 우리가 서울 이꼬로 하면 뭐 높게는 오백 년, 이천 년 도시, 더 높게는 거의 오천 년 도시 아닙니까?
어. 어. 네.
여기에 우리의 수많은 고유 창과 민속과 이런 것들 기반 위에 오늘의 그 한류가 있었다라는 것을 보여줄 필요가 있다, 이런 생각을 하게 돼서 어텀 페스타를 약 사십 일 정도를 시월 사일부터 십일월 구일까지 예, 사십 일 동안 장이 서는 겁니다.
아, 사십 일 동안 열리는 거예요. 장, 사십 일 동안 장이 서는 거예요.
그러니까 서울에 우리 그 뭐 대학로라든지 우리 이런 뭐 남산골이라든지 이런 데만 열린 게 아니라 서울 전역에, 그러니까 이십오 개 구에서도 한 행사도 다 같이 들어가고요.
<laughs> 네. 네. <gasps> 오.
들어가고요.
그야말로 서울 전역이 축제의 장이라고 볼 수도 있겠네요.
그렇습니다. 저는 이제 항상 생각했던 게 서울시에 있을 때 서울이란 캔버스다.
네. 아.
서울이란 캔버스 안에 다양한 구-, 국립에서 한 공연이든 시에서 하든 구에서 한 공연이든 이런 걸 총망라해서 하나의 캔버스 안에 그려진 어텀 페스타가 돼야 된다.
어. 어. 네.
예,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아무래도 또 예술인 출신으로서 후배 예술인들에 대한 고민도 좀 상당히 많으신 걸로 알고 있거든요. 어, 예술인 하면은 항상 뭐 힘들다, 어렵다 이런 얘기들이 많이 들리잖아요.
예.
이런 청년 예술인들이 앞으로 좀 더 양성을 하기 위해서는 어떤 노력이 필요하다고 보시는지요?
예, 굉장히 중요한 질문을 해주셨는데요. 어, 우리의 오늘의 삶은 미래로 나아가기 위해서 있는 거라고 저는 늘 생각을 하고요.
네.
어, 우리 문화예술계의 후배들이 정말, 어, 대학을 졸업하고 내지는 대학을 졸업 안 했더라도 현장에 안착할 수 있게끔 돕는 게 특히 공공의 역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네. 음.
특히 그게 이제 서울문화재단에게 있어 중요한 미션이라고 생각하고요.
음. 음.
올해 이제 그 두 달 전에 젊은 연극제 때 우리 그 오세훈 시장님께서 어, 브릿지 페스타를 그러면 한번 만들어 보겠다.
음. 브릿지 페스타?
브릿지. 그러니까 대학을 졸업하고 현장으로 나온 친구들을 연결해주는 페스, 페스티벌을 만들어준 거죠.
오.
그러니까 우리가 야구도 대학 졸업하면 야구 드래프트 시장이 열리잖아요.
아.
농구도 시장이 열리고 그러는데 백이 없더라도 좋은 배우들을 이렇게 스카우트해 갈 수 있고 각각 극단으로 데려갈 수 있는 것처럼 뭐 연극, 무용, 뭐 문학 전체적으로 이런 페스티벌을 대학 졸업한 그 사 학년들 졸업하기 전에 그들을 서울시가 먼저 한 발 먼저 손 내밀어서 미래예술가들에게 손잡아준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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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이런 컨셉으로 또 시장님께서 특히 미래 세대들의 관심도 많고 그래서 오자마자 올해 지금 제가 준비하고 있어서 올해는 좀 시범적으로 이렇게 하고 내년에 서울시 예산 편성해서 내년에 정상적으로 이제 할 건데, 또 저 서울문화재단 이것뿐만 아니라 기존에 이제 지원하고 있는 체계는 어, 최, 최초 지원이라는 사업이 있습니다.
아. 오. 어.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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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최초 지원이요?
예, 대학 졸업하자마자 최초에 지원해주는 뭐 사업이 있고,
음. 뭐 금전적인 지원인가요? 아니면은 취업 연계인가요?
금전적인 것도 그렇죠.
어떤?
금전적인 것도 있고 그 친구들을 또 수업을 해줘서 그 또 디벨롭 시키는 역할도 해주기도 하고요.
어. 음.
또 그 다음에 우리가 그 문화재단 지원금 체계에 보면 A트랙, B트랙, C트랙 해가지고 C트랙은 제일 그 예산을 많이 준, 그리고 와, 와 서울을 대표하는 작품, 그리고 B트랙은 조금 중견, 다양한 실험, A트랙은 이제 제일 청년, 어, 청년에 대한 체계가 아까 최초 지원이 있고, 또 A트랙 이 부분의 조는 어, 실패를 해도, 예술가들이 실패를 해도 어, 그 결과를 묻지 않고 다양한 실험을 할 수 있게끔 장을 열어주는 그런 지원이 돼 있습니다.
네. 어. 음. 어. 아. 음. 음.
그리고 설령 대학까지 예를 들어서 어, 우리가 배우가 되겠다, 어떤 화가가 되겠다 해가지고 해왔는데, 대학을 졸업해 보니까 나랑 거기는 적성이 안 맞는 것 같고 나는 기획자가 되고 싶다.
어. 음. 네. 어, 그럴 수 있죠. 예.
그럼 그런 전환을 할 수 있게끔 또 안에서도 우리 청년예술청이라고 아예 서대문에 청년예술청이 있습니다.
아. 어.
거기서 지속적으로 청년들을 위한 그런 교육을 하는 굉장히 특화되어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네. 음. 음. 네. 이런 예술가를 꿈꾸는 이 청년 예술인들이 어떻게 보면 사회에 딱 나와서 막막할 수도 있을 텐데 이제 그런 불안을 좀 이제 잠재우기 위해서 이런 노력을 하시고 계시다. 이런 게 결국에는 그동안의 경험에서 좀 비롯된 거 아니실까요?
그렇습니다. 뭐 저도 대학을 졸업할 때, 대학 다닐 때까지는 누구보다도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는 거, 예술은 치열해야 된다.
네. 네. 어.
배가 고파도 예, 예술 정신으로 해야 된다 한 생각을 많이 했는데, 근데 이제 좀 시간이 지나면서 학교 교수님들한테 좀 서운했어요.
<laughs> 예술인의 정신으로. 예, 예. 근데 현실적으로 쉽지 않잖아요, 그게. 어.
어떻게 살 것인가, 예술가도, 예술가로 어떻게 살면서 길게 깊이 있게끔 살아갈 그 플랜을 못 짜고 나와서 한 거에 대해서 처음에는 학교 교수님들한테 좀 서운했지만, 제가 당장 이제 그 다음에 이제 현장에서 어, 이천 년대 초반 연출, 혜화동 일 번지라는 그곳에 연출을 하면서 당장 내 작품도 중요하지만 문화 운동을 해야 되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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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이런, 그러한 것들 지금 말씀하신 것, 질문하신 것처럼 현장에 졸업하는 뿌리를 내리게 하는 데 있어서 우리는 그러면 우리가 공공이라든지 후배들을 위해서 어떤 역할을 해줄 건가.
음. 어. 어.
그래서 끊임없이 이제 그 협단체를 통해서 목소리를 내고 발언을 하고 그런 장을 실질적으로 많이 만들어 갔습니다.
음. 어.
그래서 뭐 심지어 작품을 하면서 뭐 백만 원 연극제도 만들어 보고 무슨 다양한 그, 그 후배들을 위한 장을 많이 만들어준 역할도 어 많이 했었습니다.
음. 음. 아, 정말 후배들로서는 굉장히 든든한 지원군을 <laughs> 지금 얻은 셈이 아닐까 싶습니다. 최근에는 서울예술지원 정보 포털을 만들었다고 들었거든요. 이름이 스파크라고 하던데 어, 말 그대로 예술 정보 포털 사이트다.
예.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될까요?
예, 뭐 스파크 그리고 팍 튀죠.
팅.
<laughs> 그 이 공간은 사실 너무너무 예술가들한테 중요한 것 같아요.
<laughs>
음. 제가 현장 예술가들 사, 그 협회장, 아, 협회장 때도 그렇고, 어, 서울문화재단 일월 달에 와서 한 장르별로 그리고 다양한 예술가들 한 열두 그룹을 이렇게 만들어, 만나보면서 가장 예술가들이 가장 많이 요청했던 것이 현금 지원도 매우 중요하지만 예술가들이 가장 또, 어, 단점 중에 하나가 음.
음, 음, 음.
홍보, 마케팅, 매니지먼트 이 부분에 대해 말씀 많이 하셨고, 저는 문화재단 오기 전에 이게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네, 네. 어,
그들의 지속 가능한 걸 하기 위해서는 그들이 만들어낸 장인 정신이 있어서 만들어낸 예술 작품이 지속적으로 공연을 할 수 있고, 우리 뭐 조각이라든지 이런 작품들, 시각 그림들이 또 판매도 될 수 있고 유통이 될 수 있어야 되는데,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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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그런 걸로 이렇게 이례적으로 끝나버린 거에 대해서 너무 안타까워했고, 그래서 그 스파크 안에는 일단은 우리 서울문화재단 안에 선정된 작품이 일 년에 한 천이백 작품 정도 선정이 됩니다.
네. 오, 아,
그럼 이 선정된 작품 중에서 거의 한 칠백 작품 이상이 본인이 원하는 작품들이 바로 우리 스파크의 홍보 사이트로 이동을 하게 되는 겁니다.
네. 그 분야는 뭐 음악, 미술, 공연, 뭐 연극 다양하게 있는 건가요?
연극, 예, 그렇습니다.
어, 오,
전체적으로 뭐 국악, 전통, 점, 순수예술, 기초예술 쪽에 다 지원한 장르는 바로 다 이렇게 이동이 되면서, 예를 들어서 햄릿이란 작품이 선정이 됐다.
네. 아, 네.
그러면은 햄릿 그 포스터가 바로 뜨면서 여기에 이제 그 각 단체들이 여기에 등록만 해주면 이 작품들이 이제 칠월에 공연을 하든 십이월에 공연을 하든 간에 계속 일 년 내내 홍보를 우리가 해주는 겁니다.
어, 네. 네.
여기다가. 그리고 이제 평론가가 이 작품에 대해서 좀 평이 됐던 어떤 평을 쓰지 않습니까?
아, 네. 어, 네.
그러면 평이 링크가 돼요.
어,
그리고 바로 뜨면은 우리 전국의 지역에서도 어떤 자-, 좋은 작품을 찾을 때 서울문화재단의 스파크에 들어오면, 아, 일단은 서울문화재단에 한번 선정이 됐고 공연평으로서 또 한번 또 디벨롭 됐고, 이런 것들을 보고 저 작품을 마산이든 뭐 부산이든 광주든 이렇게 또 팔려나가는 계기가 될 겁니다.
음, 음, 네. 그쵸. 오, 네.
한마디로 여기도 장이 서는 겁니다.
네.
장이 또 여기도 예, 서는 거고요.
네. 오,
시청자 여러분들도 우리 스파크에 들어오면 여기가 공연예술, 뭐 시각, 뭐, 뭐 서울에 일어나는 수많은 문화예술에 대한 보물섬에 들어오게 되는 겁니다.
네. 오,
그래서 클릭만 하면 정보를 알 수 있습니다.
야, 네.
또 뭐 어떤 류의 작품을 보고 싶다.
와,
여기 와서, 어, 글을 쓰면은 바로 이렇게, 에, 어레인지가 바로 됩니다.
네. 어, 아, 그 보물지도를 이제 알았다니.
아, 이제, 안, 이제 만, 이제 만들었어요.
야. 아, 이제 만드셨으니까.
아, 칠월 달에 지금 오픈하고, 예, 예, 예.
아, 진짜 얼마 안 됐네요, 그러면. 어.
그래서 이건 또 이제 지금 이제 살짝 시범 기간이고요.
네.
지속적으로 이걸 좀 디벨롭 시켜가지고, 어, 뭐, 우리 시청자들한테 굉장히, 어, 유익한 사이트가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laughs> 네. 오. 네. 야, 정말 일반 시민이나 일반인의 입장으로서는 어떤 좋은 작품을 어디서 볼 수 있나 이런 게 늘 고민이었는데 이 스파크에 들어가면은 한 번에 쫙 볼 수 있다는 거잖아요. 그것도 엄선된 예술 작품들을.
그렇죠. 그렇죠. 아까 그리고 또 작품을 어떻게 볼 건가도 거기 아까 평론가들이 작품에 대한 평을 해놓은 것들이 있기 때문에 아, 이렇게 읽어내는구나.
네. 어.
전문가들은 이렇게 읽어내는구나. 그러면서 자기의 사유의 깊이도 깊어질 수가 있습니다.
음.
보물섬입니다.
<laughs> 예, 마지막으로 이제 올해 취임을 하시고 벌써 올해도 절반 이상이 <laughs> 흘러가고 있거든요. 앞으로 이제 서울문화재단을 어떻게 이끌어 가실지 각오와 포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와보니까 정말 그 해야 할 일이 많을 것 같습니다.
음.
정말 천만, 천만 서울 시민들에게도 중요하고 천만 서울 시민들에게 정말 일상에, 일상에서 우리의 그 고급 예술을 이렇게 만날 수 있는 그런 장을 서울 곳곳에 만들어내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할 것 같고요.
음. 음. 음.
또 글로벌 도시 역할이 또 중요할 것 같습니다. 서울은 더 이상 대한민국의 수도 역할뿐만 아니라 세계인들이 가고 싶어하는 도시 뭐 쓰리에도 들기도 했고 또 십 위 안에도 또, 어, 들기도 했고, 그래서 그 글로벌 도시로서 해외 관광객들이 서울에 왔을 때 그들의 니즈를 만족시켜 줄 수 있는 그런 도시로도 만들어내야 될 것 같기도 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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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무엇보다도 시민들이 행복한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예술가 글로벌 우리 시민들을 위한 그런 모든 문화를 책임지는 그런 서울문화재단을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말씀하신 것처럼 이천이십오 년에 글로벌 도시 경쟁에서 서울이 육 위를 차지했습니다. 뭐 런던, 뉴욕, 도쿄 이런 세계적인, 어, 도시들과 비교해서 충분히 경쟁력을 갖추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텐데요. 앞으로 이제 서울문화재단이 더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서 서울을 더욱더 빛을 내주기를 바라면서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송형종 서울문화재단 대표이사와 함께했습니다. 말씀 고맙습니다.
예.